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카르미니아님께서 지원해주신 우주 전함 로그라이크 게임 에버 스페이스입니다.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생방송으로 보시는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려요. 어... 삼 인칭 카메라가 있고 일 인칭 카메라가 있는데 넌 뭘 할래? 이러고 물어보네요. 저 삼 인칭으로 보죠. 어, using Y-axis inverter 하면은 change option, 어, inverted 하고요. 바꿔, 바꿔져 있는 게 낫죠. 위 아래로. 어, 이거 뭐야? 시작하자마자 이래. 뭡니까? Pilot Pilot training, activity help association, Shift, use booster, shift, left thumb stick press, 아, shift 누르면 되네요. 그러면 부스터네요. Move forward, backward, pressing 더블유 에스. 앞으로 가냐 뒤로 가냐 더블유 에스 누르면 되고, 어, aiming은 마우스로 하면 되고, 넘나 엑스박스 패드 이따가 전, 진동 울릴 것 같아서 빼놓은 것. 회전하는 거 좌우 에이 디, 컨트롤 스페이스 hover? Hovering? Hovering이 뭔지부터 보자. Hovering이 뭐야? 어, 위로 떠오르네. 스-, 컨트롤 누르면 내려가고, 자, 스페이스바 누르면 앞으로 가고, A, D, 회전, Q, E, Fire, left mouse button, press T 누르면 secondary mouse, secondary 아, 아, weapon, 휠 돌려도 되고, 스위치하는 거 일, 이 누르면 되고, 오케이. 어, 이거 넘나 빠른데? 뭐야? 뒤에 쫓아온다. 와, 씨, 이거 맞추기 어렵구나. 오, 이거 맞추기 어렵겠는데? 다 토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다들 저녁 먹었죠? 점, 점심 먹었나요? 자, 다 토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뭐야, 뭐 떴었어? 뭐 떴었는데? Scanning probe?
오, 뭐야? 오, 쳐다보고 있으니까. 음. 아, 이게 roguelike라고. 이렇게 해서 요거 한 탄 한 탄 하나 깨고 하나 깨고 하나 깨고 하나 깨고 하나 깨고 해서 마지막에 여기 끝까지 가서 깨는 게 아닌가? Trap을 select 하래요? 이. 라면에다가 삼겹살 바베큐 먹었다고? 삼겹살 무시하냐? Looking for fuel. 어, 저기 앞에 연료가 있대. 어, shoot some fuel crystal. 아, 저걸 쏴서 저 크리스탈을, 저 크리스탈에서 저걸 얻는 건가 봐요. 얘 연료가 크리스탈인가 봐. Wow, shit. Fully mining. 다 캤대. 어, 이런 식으로 캐서 이거 먹는 거야, 이렇게. 야, 이거 먹고 있다가 해적한테 두지게 생겼다, 야, 이거. 그지? 이게 이런 게임이 roguelike라니. 다 먹었나요? 꽉 찼나? Boosting, Firing, Primary weapon and using device consume energy. Boosting하고 총 쏘는 거 뭐 그런 weapon 사용하고 여러 가지 기기를 사용할 때 에너지를 소비한대, 에너지를 흡수한대, 섭취한대. Attention to energy bar below the crosshair. 아, 야, 여하튼 에너지가 에너지 딴대. 어. 뭐 많이 알 필요도 없어. 아, 펄스가 에너지를 쓰고 Gatling gun은 탄을 쓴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미사일도 있네요. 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다음 지역으로 워프 하나봐. 워프 시스템이 참 신박하네. 음. 이 게임은 아직 출시되지 않은 그린라이트에 묶여있는 게임이고, 어, 구매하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지원, 지원금을 내지 않은 사람들은 플레이할 수 없는 알파 테스트 버전입니다. 저는 카르미니아님께서 지원해주셔서 알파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었죠. Alien pilot, pulse laser, Gatling. 오! 죽이는데?
와, 이 개 많어. 아, 씨. 돌파, 돌파. 정면 돌파. 돌파해, 돌파해야 돼. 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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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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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얘 거지 같은 게 이게. 아, shit the fuck. 아이 부스터 개 느리네. 데미지 십 컴패넌 터지기 직전인가 본데? 어, 어. 아, 뭐가 이렇게 쏴대니? 야, 에너지 다 달아가지고 못 쏘네. 이런. 없어, 없어, 없어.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없어. 잠깐만, 숨어. 따, 다른 지역으로 도망쳐야 돼. 어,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신박한데 게임. 어, 이거 스타시티즌 연습할 수 있겠는데? 아, 이게 왜 안 가지나 했더니 에너지 다 따라가지고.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그냥 째야 되겠다. 가자! 어. 아, 이 승으로 쬐고요. 네. 어, 기아, 기아, 기아 건가봐요, 게임이. 음. 행어로 돌아가네. 일 탄부터 안 가고. 아, 여기서 이제 찍는 건가봐. 퍽, 퍽도 찍을 수 있고. 행어에서 무기 같은 것도 바꿀 수 있나? 어, 그런 건 없네요. 퍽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Defense, loot, device, consume, shield generator, energy core. 에너지 코어 찍어주고 싶은데 돈이 없네. 아닌가? 어, currency 백 개 필요한데 cost 이백, 이백이 필요한데 cost가 없네요. 크레딧이 없어. 그냥 나가자. 그러면 처음 일 탄부터 다시 하나? 로그라이크라 그러는데 오천 크레딧을 시, 싱글로 모으고 destroy alien 열 개 alien 거시기를 터트리고. 뭐, 뭐 이렇게 조용해 여기. 스캔 한번 떠볼까? 어, 뭐 많은데? 오, good! 컨테이너 있어. 일 점 구 킬로미터 밖에 컨테이너. 삼 점 칠 킬로미터. 어, 일 킬로미터 앞에 있는 거부터 가자.
약간 저도 처음 해서 약간 얼타는 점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어, 아무것도 없네요, 컨테이너 안에. 어, 뭐야 이거. Non-fi weapon slot? 버려 임마. 아, 이걸 버려 임마. 어떻게 버려? 이거 버려. 아니, 그거 쏘지 말고 버리라고. 버려. 잠깐만. 키 컨트롤 booster roll select device consume. 버리는 건 없나 보네. 무기 선택창이 따로 있어요? 오피? 오피 아닌 것 같은데? 탭인가 탭? 아, 탭이네. 야, 펄스 레이저 갖다 버려. 먹어. 먹어 임마. 그렇지. 아, 이 기 모아서 쏘는 건가 봐요 이건. 와씨! 샷건이네. 일 점 이, 일 점 일, 일 점 영. 팍! 연료샷. Power cell 먹었고요. Fuel은 없네. 이건 뭐야? Mineable scrap? 이건 뭐 어쩌라는 건지. 아, 이렇게 부셔가지고 재료 먹는 거네. 그죠? 아, 정크 다쳤대. 적이 나왔다고? 저거? 잠깐만. 아, 어디 보자. Rock. Rock. <laughs> 미사일 쏴버려. 그렇지. 시원하구만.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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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가 우주의 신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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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여기 봐야 될 게 많아. 음, 가운데 거 마우스 가운데 버튼 middle 버튼 누르니까 target lock on 하네요. 어, 이거 약간 스타 시티즌 느낌이 나는데. 어, 이거 연습 많이 하면 나중에 스타, 잠깐만. 테란 미사일 turret? 뭐니? 설마 설마 나 쏘겠어? 설마 설마 타겟이 안 돼. 근데 터트려볼까 이거? 어, shit. <laughs> Oh my fucking shit. 오. 아이 미친. 나는 뭐 이런. 자, 이거 사이로 쏜다. 아씨. 아, 개 아까워 이씨. 건물 뒤에 있는 거네. 빼꼼. 아우 fuck, 아우 fuck, 아우 fuck. 아, 이런 개게임. 이것도 왠지 터질 것 같죠? 어, 내가 사실상 해적이 아닌가. 어, 중세 시뮬 하려 그랬는데, 어, 중세 시뮬 하려 그랬는데 카르미네아님이 이거 어, 보건님 이거 내가 지원해 줄 테니까 하세요 해가지고 갑자기 넘나 넘나 하고 싶었는데 이거 이렇게 해서 오! 오, 쉣. 이거 이렇게 해서 이런 거 모아가지고 스크랩을 모으면 어디다 쓰나? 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죠. 여튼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걸로 나중에 외형도 바꿀 수 있고, 로그라이크예요. 터지면 끝나는 거. 아까 전엔 터졌는데 왜 거시기 세상으로 갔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내 목소리 그거 아닌데. 아, 야, 이씨, 처음부터 맞네, 이 개게임, 씨. 아, 갑자기 눈물이 나서 눈, 인공 눈물을 좀 넣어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눈물이 났기 때문. 하, 이 눈깔 건조증 이거. 자, scanning 한번 때릴까요? Scanning 자주 때려야 되겠어. 좋네, scanning이. 오, 오, mine wave crystal. 어, 크리스탈 저게 재료죠. 하지만 우리는 컨테이너를 뚫는 게 먼저 목표입니다. 컨, 컨테이너부터 뚫읍시다. 저거 먹다가 갑자기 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친구들 만나느라 샤샤샤. 에프티엘의 쓰리디판이 아닐까 이거? 네, 에프티엘보다는 약간 에프티엘보다는 약간 액션이 좀 더 중, 중요시된 그런 게임? 오, 뭔데? 자꾸 스크랩을 먹는데 왜? 스크랩 뭔데? 사 점 육 킬로그램? 정면 돌파! 이, 일, 지금! 빵빵빵빵 빵! 아, 아, 다 썼다리. 야, 기 모아서 쏘는 거 써야 되겠다. 에네르기의 파! 팟! 아, 파치! 안 쏴, 왜. 어우. 아우, 오지네, 오져, 아주. 와, 돈 천 원 먹었어요, 방금 걔한테. 대박. 디박, 디박, 디박 사건. 어, 뭐야, 이거. 이건 뭐죠? 알, 알 누르니까 갑자기 미친 부스터.
자원은 어떻게 캐냐고요? 눈으로. 잘 봐. 내가 보여줄게. 몇 미터 남은 거야? 아, 눈이 배질 않아. 근신가 봐. 사 점 육? 이거 가속하다 잘못 밟으면은 바로 엿장수 되겠는데요? 너 지금 내 이름 갖고 놀리냐? 피씨 게임이에요. 어, 근데 게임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 알파 테스트인데 약간 버그나 그런 거는 좀 없는 것 같고, 그런 것보다 되게 뭐랄까, 아, 여튼 깔끔하네요. 게임이 군더더기가 없고.